개념 세 번째인데 검색값이라는 문제로 값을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서 그 값이 array 배열의 몇 번째 인덱스에 있는지를 출력하는 문제가 되겠어요. 예를 들어 사용자가 67을 입력하게 되면 67이 있는 위치, 즉 0, 1, 2, 3, 4, 4라는 결과가 나올 수 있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먼저 스캐너를 이용해 num의 값을 입력을 받고요. 만약 예시처럼 67을 입력을 받았을 때 for문이 배열의 길이만큼 5회 반복을 하면서 num이라는 값 67과 array의 0부터 4까지 10, 5, 4, 3, 52, 24, 67을 비교를 하면서 일치 여부를 판단하는 거죠. 그러면 true가 나오는 위치, 즉 4가 바로 인덱스가 되겠고요. 그 i를 출력하게 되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